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오늘의 운세, 또 이제 12월 14일 화요일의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제 또 제가 또 실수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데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올라와 가지고 조금은 또 기다리다가 잠드신 또 그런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그것은 이제 또 제 잘못이니까 뭐 여러분들과 약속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뭐 처음에는 뭐 제가 그냥 올리고 싶을 때 올리고 이럴 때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에 이게 약속이 되었는데 제가 또 실수로 그거를 공개로 돌려야 되는데 9시에 예약을 해놔야 되는데 또 예약을 안 해놓고 제가 자는 바람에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늦게 보시게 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또 이런 부분들을 제가 또 꼼꼼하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제가 또 정신을 좀 놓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앞으로는 또 그런 실수 한 번 더 없도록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신경 쓰고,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보면 하루의 마무리의 루틴 같은 게 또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도움이 되어야지 뭐 또 이제 방해가 되지는 않도록 한번 또 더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14일 화요일입니다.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가 있고요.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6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돈을 사용함에 있어서 조금은 신중하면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사람 관계에 대해서 좀 너그러울 수 있는 하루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또 여러분들을 많이 배려해주고 챙겨주기도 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다만 이 카드가 좀 일방적인 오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는 사람은 주기만 하고 받지는 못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는 입장이라면 내가 주는 것만큼 돌려받지 못할 수가 있는 또 그런 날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받는 게 있더라면 받는 것만큼 또 줄 건 없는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오늘은 여러분들 주변에 있던 것들을 좀 정리하거나 나눠주는 하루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뭔가 소비적인 부분들에 나쁘지 않은 상황들이 따라오겠지만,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쓰고 활동하는 것, 나눠주는 것만큼 나에게는 돌아오지 않을 수 있다. 이 부분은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에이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적인 부분에서 이동이 좀 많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일이 뭐 바쁘거나 뭐 다른 곳에 가야 되거나 뭐 이런 부분들에 여러분들이 좀 바쁠 수 있는 날이다. 좀 발에 불나듯 좀 뛰어다녀야 되는 날이다. 이렇게 또 보시면 되겠고요. 몰아서 하는 일이 있거나 여러분들이 조금 계단이라든지 사다리 같은 경우는 또 오르내릴 때 조심하시면 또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만큼 좀 빠른 시간들이 흘러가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빠르게 시간이 흘러가는 하루이기 때문에 오늘은 그만큼 또 쉬는 시간들이 없을 수도 있겠고, 여러분들이 평소보다는 뭔가 집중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집중을 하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잘 모르잖아요. 또 이제 그런 하루가 되겠구나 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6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서 좀 약속이 생기거나 뭐 좋은 말을 듣거나 계약을 하게 되는 뭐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는 좀 따라올 수 있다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화가 좀 잘 풀리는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요. 연인 사이에서는 뭔가 화해가 되는 하루가 될 수도 있겠고, 뭐 고백을 받게 되는 썸 관계에서는 연인으로 좀 진전이 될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축하를 하거나 축하를 받는 뭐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간혹 따라올 수도 있겠고요. 뭐 좋은 소문이 떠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구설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주변에서 좀 기쁠 만한 좋은 일, 이런 것들이 나의 귀에 또 들어올 수 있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이 카드가 과거형을 좀 많이 말을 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대한 기억들, 과거에 대한 추억들, 그런 걸 또 붙잡고서 놓지 못하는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다 보니까 오늘은 너무 과거에 얽매여 있는 건 또 좋지 않을 수가 있다. 여러분들이 현재 해야 되는 것과 미래 해야 되는 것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것이 오늘은 좀 필요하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퀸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집중력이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 한 가지만 좀 바라볼 수 있고 뭔가 한 가지에 매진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오늘은 따라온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사람 관계에 대해서도 좀 유심히 지켜보거나 좀 눈에 띄는 사람들이 오늘은 좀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름대로는 오늘 좀 신중하게 움직이거나 생각이 많은 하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생각이 많다 보니까 좀 정리가 안 될 수도 있겠고 행동적인 부분에서도 좀 굼뜨는 일이 오늘은 좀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실천하는 그런 힘이 뛰어나기보다는 생각하는 힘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오늘은 그렇게 엄청난 성장이 있거나 좋은 일에 진전은 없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렇다라는 것은 또 생각을 하고 신중하다 보니까 나쁜 일은 또 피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어떻게 보면 좀 무탈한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연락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모습이고, 이렇게 뭔가 또 결과를 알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부분들에 대한 걱정이 좀 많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런 것들에 의해서 사서 좀 우울감이 찾아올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니까요. 오늘은 좀 정신을 맑게 하는 그런 시간들이 또 있으면 오늘 여러분들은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페이지 펜타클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금전에 대한 운이 어느 정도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누군가를 위해주는 일이나 누군가가 또 나를 위해주는 시간들, 금전들이 오늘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금전에 대해서 받게 되는 일이 있다. 그리고 주게 되는 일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무래도 주는 것보다는 좀 받는 운이 조금 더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전적으로 행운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특히나 사람 관계적으로 받게 되는 돈에 대한 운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소망하고 염원하던 것들, 원하고 있던 것들이 또 나의 손에 떨어질 수 있는 날이다. 그런 기회가 생길 수 있는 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그 기회가 손에 안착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움직여가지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오늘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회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 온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시작하실 때부터, 하루 일과를 시작하실 때부터 여러분들이 매사에 뭔가 긴장을 놓지 말고 준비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이게 찬스구나, 이게 기회구나, 이런 일들이 간혹 여러분들에게 찾아와서 또 그런 일들을 잘 해내고 잡음으로 인해서 또 여러분들이 잘 풀릴 수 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나오는 카드들은 여러분들이 오늘 좀 혼자서 해내야 되는 일이 있거나 좀 생각에 잠기는 일이 있거나 조금 타인을 위해주는 뭐 그런 시간들이 간혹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은 뭔가 집중력이 뛰어난 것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신경 쓰려고 하시기보다는 한 우물만 오늘은 또 파보기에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 그 한 가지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을 때 또 지나가고, 또 다른 한 가지가 진행되었을 때 또 지나가고, 이러한 단계들이 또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일들을 많이 만들어 줄 것으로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